경기지역을 대표하는 우리 중소기업들을 이렇게 모시고 간담회를 진행하게 된 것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크고 작은 것 가리지 않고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여러분들의 말씀을 어느 때보다도 엄중하게 받아들이고 이 자리에서만 논의하는 것이 아니라 해결될 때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가 어렵게 만들고 힘들 때 만들었지만은 큰 애로사항이 좀 해소가 되고 어, 사업하기 좋은 우리 경기도 대한민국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물류 업종이라는 것이 서비스 업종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제조업이나 뭐 농업이나 뭐 이런 것은 외국인 근로자를 사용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저희 같이 서비스업에 들어가 있는 물류기업은 그게 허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등등으로 인해서도 그렇지만 그 전부터도 구인난이 엄청 심한 업종이거든요. 단순 노동 이런 것에 대해서는 외국인을 쓸 수 있게 풀어주십사 하는 부탁드립니다.
지난 이월 달에 물류업종을 어, 허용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다만 이제 물류업종 중에 전 직종에 해당되는 건 아니고 지금 문제되고 있는 택배 상하차 직종에 대해서 외국인을 허용하기로 했는데, 물류업종은 서비스 업종이기 때문에 특례, 특례 고용 허가 업종이고요. 에이치 투 비자를 가진 동포를 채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업역 규제가 폐지되면서 종합은 전문보다 높은 등록 기준을 갖고 있어 아무 부담 없이 전문공사에 무차별로 참여해서 금년 일월부터 삼월간 소규모 전문공사를 삼십육 퍼센트를 뺏어갔습니다. 업역 파괴로 인한 선량한 전문건설업이 사업 물량 고갈로 부실화되지 않도록 제도적 보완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거 몇 차례 저희가 이제 지금 이걸 받았는데요. 어, 우리 전문건설협회하고 다시 한번 이거를 자세하게 대표님께서 건의한 내용 플러스 다시 한번 얘기를 해서 지금 대표님께서 건의한 내용이 예, 받아들일 수 있도록 저희 나름대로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관련 부처하고 치열하게 협의를 합니다. 어떻게 하든지 기업 입장에서 이 문제들을 풀어주려고 오늘 말씀한 내용 저희들이 잘 가서 풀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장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